안녕하세요. 오늘은 Pectoralis Major, 대흉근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큰 가슴 근육이라고도 하고요. 여기 우리 이렇게 보시면 그림을 clavicle part, sternal part, costal part, 큰 근육이기 때문에 승모근처럼 이렇게 결로 해서 좀 액션과 스트레칭 방법이 좀 다를 수 있다라서 이렇게 나눠 놓고요. 이름을 어떤 책에는 두 개로 clavicular, sternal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origin을 보시면 O 있는 부분이 clavicle의 안쪽 부분과 sternal 이런 이 안쪽 sternum 부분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게 작게 보이는 부분, 이렇게 경계로 해서 보이는 부분이 costal cartilage거든요. 그래서 늑연골 1번부터 6번까지의 갈비뼈 연골에도 약간 붙어서 시작을 하고요. Insertion은 humerus의 greater tubercle의 crest라고 하는 부분, 약간 이렇게 날렵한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이제 I가 돼서 insertion이 origin 방향으로 오면 팔을 움직이는 shoulder movement에 관여하는 그런 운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대흉근을 생각해보면 우리 팔을 모으고 insertion이 origin 방향으로 모으게 되겠죠. 벌리지 않고, 왜냐면 몸쪽 안쪽에서 붙어서 시작하니까. 그리고 뒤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보내겠죠. 심플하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돌리는 medial rotation, 이렇게 세 가지 액션이 주가 되고요. Clavicle part랑 이제 밑에 파트랑 뭐가 다르냐 하면 clavicle part는 약간 이렇게 약간 수평하게 생긴 결을 가져요. 그래서 약간 horizontal adduction 같은 액션을 좀 더 해서 우리가 옛날에 헬스장 가면 이런 기구가 있어서 지금도 있죠. 가슴 근육을 키운다 하잖아요. 가슴 근육 중에도 이 위쪽 근육을 키워서 약간 가슴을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이쪽이 너무 마르신 분들은 그런 운동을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sternal과 costal part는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생겨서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밴드를 잡고 사선으로 내린다든지 아니면 그렇게 움직여 보시면 실제로 그 근육, 여기 아래쪽 근육이 좀 더 느껴지시게 되고 수평 내전을 하시면 이 위쪽 근육이 좀 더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결에 대해서 수축하는 방향 생각할 수가 있고요. 그게 또 운동이지만 반대로 하면 스트레칭 되겠죠. 그래서 대흉근의 스트레칭은 제가 예를 들면 팔을 벽에다 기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팔을 기댄 상태에서 내 몸을 돌려요. 그러면 모으는 거 flexion 그리고 모으는 거 medial rotation이 이 근육의 액션인데 반대가 되는 거예요. 벌리고 약간 몸을 뒤로 보내면서 extension 쪽으로, 그리고 팔은 medial이 아니라 lateral rotation 쪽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수평한 clavicle portion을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 할 수가 있겠고, 약간 팔을 올려서 각도를 바꿔서 벽에 기댄 상태에서 여기서 돌린다면 좀 더 팔을 위로 해서 돌린다면 밑에 portion sternal이라든지 이 아래쪽 부분이 좀 더 스트레칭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벽에 기대고 하는 그런 스트레칭도 있고요. 폼 롤러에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 이것보다는 이제 기다란 폼 롤러에 내부 척추를 눕혀놓고 이런 식으로 눕혀놓고 팔을 이렇게 열어주는 스트레칭인 거죠. 그래서 양팔을 이런 식으로 열어서 팔꿈치가 바닥에 닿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약간 수평하게 간다면 위쪽 clavicle portion, 약간 올려서 간다면 이렇게 간다면 이 아래쪽 포션이 좀 더 스트레칭이 되는, 그래서 날개뼈 뒤쪽을 좀 더 모아줄 수가 있고, 폼 롤러가 척추를 닿게 해야 하기 때문에 견갑골을 척추에 어떤 무리 없이 견갑골을 유도하면서 가슴 앞에 스트레칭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팔을 이용한 그런 스트레칭을 하게 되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소흉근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작고 scapula에 붙어서 scapula를 앞쪽으로 보내고 하방 회전시키고 protraction 시키고 이런 액션을 했어요. 그래서 이 coracoid process 열면서 견갑골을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견갑골을 움직이면서 하는 운동과 스트레칭이 소흉근이 되겠고, 대흉근 같은 경우는 팔을 움직이게 하니까 팔을 움직여서 하는 운동과 팔을 움직여서 하는 스트레칭, 이런 아이디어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clavicle 그리고 sternum, rib 1에서 6번까지 붙어서 늑연골, 그리고 humerus 앞쪽에 심플하게 이렇게 붙어있는 근육인데 커서 우리가 좀 나눠놔서 액션이 좀 다를 수 있다, 방향별로 다를 수 있다 얘기를 했고요. 트리거 포인트는 위에, 중간, 아래 이렇게 3개 정도 있네요. 그래서 이 위쪽, 특히 이 위쪽을 이렇게 가로로 되는 생긴 결의 근육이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위아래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아래로 해서 트리거 포인트라는 거는 뭐 딱 그 지점이 있기보다는 여기서도 되게 어떻게 보면은 모호하게 딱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라기 하기보다는 내가 만져보면서 그 비슷한 부분을 만지면서 아, 이 부분의 통증이 좀 느껴진다, 이런 부분이 나의 트리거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부분을 좀 더 풀어줘야 되고, 거기가 유독 긴장이 되어 있고 이 근육도 이제 결이 다르니까 어느 쪽이 좀 더 긴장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저 같은 경우 지금 위에가 좀 더 긴장돼 있고 오른쪽 왼쪽을 보면 왼쪽이 좀 더 긴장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을 좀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고요. 뭐 공 같은 거를 이용해서 풀어주셔도 좋고요. 그 포인트에 대고 이렇게 원을 그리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위아래로 풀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이런 롤러를 약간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두고요. 엎드린 자세에서 가슴을 대고 거기서 우리 몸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롤러를 굴리면서 이 부분을 실질적으로 풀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겨드랑이 옆에다 대고 이렇게 우리 광배근 쪽을 풀다가 약간 앞쪽으로 와서 대흉근을 같이 풀어주셔도 괜찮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아이디어로 pectoralis major를 관리해 주시고, 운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 flexion 할 때 수평 내전할 때도 그렇고 flexion 할 때도 그렇고 medial rotation 할 때도 있고 이 근육이 많이 쓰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운동들은 다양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향으로 그 액션에 맞춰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 그 반대가 스트레칭과 그리고 트리거 포인트로 마사지로 하면서 관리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